아르헨티나 대표여행지 TOP 7. 첫 번째, 부에노스아이레스. 아르헨티나의 수도이자 문화 중심지로 탱고의 본고장이기도 합니다. 이곳에서는 카미니토 거리, 콜론 극장, 라보카 지구 등 다양한 볼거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과수 폭포. 세계 3대 폭포 중 하나로 아르헨티나와 브라질 국경에 위치해 있습니다. 악마의 목구멍으로 유명한 전망대를 꼭 방문해보세요. 세 번째, 엘 칼라파테와 페리토 모레노 빙하. 파타고니아 지역의 중심 도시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페리토 모레노 빙하는 가까이서 빙하가 무너지는 장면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우슈아이아. 세계 최남단 도시로 남극 투어의 출발지로 유명합니다. 다섯 번째, 살타 앤드 후후이. 전통 문화 중심지로 알티플라노 풍경과 소금 사막, 칼차키 계곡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여섯 번째, 멘도사. 아르헨티나 와인의 중심지로 안데스 산맥 아래에 위치해 있어 와이너리 투어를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르데플라타. 아르헨티나 최대 해변 휴양 도시로 여름철에는 많은 관광객이 몰리는 곳이며 골프, 카지노, 미식 투어도 즐길 수 있습니다. 아르헨티나는 이렇게 다양한 여행지로 가득 차 있으니 여행 계획을 세우실 때 참고해보세요.